자, 어느새 모든 일 라운드 경기가 끝난 유로 이공이공. 별다른 이변 없이 강팀들이 승점을 챙겨갔습니다. 오늘은 F조 이 라운드 포르투갈과 독일의 경기에 앞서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포르투갈의 호날두 선수 발언해주세요.
리오넬 메시와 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나에겐 메시에겐 없는 국제대회 우승컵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공일육 유로 챔피언 나 호날두가 이끄는 포르투갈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하.
저번 대회에서 운 좋게 우승 한번 한 거 가지고 포르투갈이 우승 후보라고요? 이보세요 호날두씨, 어떻게 우리 조 최약체인 헝가리 좀 잡았다고 기고만장하신가 본데 우리 독일은 스쿼드의 두께 자체가 다릅니다. 서른일곱 살의 호날두 당신이 어떻게 해볼 수 있는 팀이 아니라고요?
뮐러 당신도 벌써 서른셋이지 않아? 그리고 난 피자나 콜라 이런 건 입에도 안 대면서 완벽한 자기관리를 해왔어. 내 신체 나이가 아직 이십 대라는 건 알고서 떠드는지 몰라.
그래봤자 건강한 늙은이 아닙니까? 나이는 못 속이죠.
뭐라고?
뭐 나도 이제 노장이라면 노장이라 할 수 있겠지만 호날두 당신은 너무 오래 해먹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지난 경기 보니까 조타한테 패스 안 한다고 버럭버럭 하시던데 성질머리하고는 차라리 틀니 뺀 포르투갈이 조직력 면에서 좀 더 낫지 않을까요?
지금 나보고 틀리라는 거야? 뭐 지난 경기에서 페널티킥은 그렇다 쳐도 마지막 골을 못 봤나 본데 젊은 놈들 중에서도 그런 테크닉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는 몇 없을걸? Greatest of all time GOAT라고 들어봤지? 나 호날두 GOAT길만 걷는다 이 말이야.
매, 어디서 염소가 우나? 호날두 당신은 고트라기보단 고추 아니십니까?
이 새끼가 미쳤나?
그래도 최근엔 스캔들이 잠잠하시던데 요즘은 고추 관리 잘하시나 봅니다.
아 참나, 하여간 실력으로 안 되는 것들이 꼭 사생활을 들먹이면서 날 깎아내린다니까. 아무튼 프랑스한테 졌으니까 우리한테 지면 조별 예선 탈락이겠군. 크로스 녀석도 예전 같지 않은 것 같고 뮐러 당신은 나보다도 노쇠한 것 같으니 무난하게 두 골 넣고 십육 강 가겠다.
프랑스는 이번 대회 우승 후보 영순위, 그런 강팀을 상대로 아쉽게 패배했지만 결국은 훔멜스의 자책골로 결정난 승부였죠. 노이어를 비롯한 우리 수비라인은 포르투갈이 뚫어낼 수 없을 것이며 그나브리와 하베르츠 그리고 나 토마스 뮐러의 삼각편대라면 호날두 원맨팀 포르투갈 수비 상대론 세 골 정도는 가볍게 넣을 수 있겠는데요.
하하, 새끼 아주 소설을 쓰고 있네 소설을. 이천십육 유로에서 우리 포르투갈은 내 말대로 나 호날두의 원맨팀이었다. 오죽하면 나와 투톱을 이루던 녀석이 루이스 나니였다고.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조타와 실바가 나와 함께 공격을 전개하고 중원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쉴 새 없는 킬패스를 찔러주지. 무엇보다 후방엔 이름부터 후방을 잘 지킬 것 같은 후방 디아스 녀석이 버티고 있다고.
후뱅 디아스겠죠. 하여간 지밖에 모르니까 자기 팀 선수 이름 하나 제대로 모르지.
후방이나 후뱅이나 발음 차이 몰라?
아무튼 그에 비해 나머지 선수들의 무게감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무려 서른아홉 살의 페페가 아직도 선발로 나오고 있으며 풀백의 희망이었던 칸셀루는 코로나로 팀을 떠났죠. 브루노가 아무리 날고 긴데도 혼자서 귄도안과 크로스를 이겨낼 순 없을 겁니다. 이번 경기 우리 독일이 확실하게 중원을 장악하고 승리를 가져갈 겁니다.
나 혼자서 축구에도 우승이었는데 동료들까지 잘해줬다면 뭐 더 말할 게 있나? 이번 대회 우승은 물론 득점왕까지 차지해서 여섯 번째 발롱도르 반드시 가져가겠다. 호우!
자, 두 분의 의견 잘 들었습니다. 지난 경기 멀티골을 기록하며 건재함을 보여준 호날두와 한층 업그레이드된 동료들의 디펜딩 챔피언 포르투갈이냐, 비록 프랑스에 패배했지만 남은 두 경기의 승리에 십육 강 진출을 꿈꾸고 있는 무적의 전차군단 독일이냐, 확실히 죽음의 F조답게 조별 예선에서 무조건 강팀 하나는 탈락하게 될 이 라운드, 과연 어느 팀이 살아남아 십육 강에 올라가게 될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은?